자, 그럼 계속 이어서 다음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 have many comfort foods. 나는 많은 어, comfort food, 그러니까 어, 편한 음식을 가지고 있는데 I love madeleines the most. 하지만 나는 마들렌을 가장 좋아해. 자, a madeleine is a small cake that looks like a seashell. 역시 어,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쓰이고 있죠. 자, 마들렌은 작은 케이크인데 그런데 that 이하한 작은 케이크다. 이렇게 되죠. 자, that을 보니까 주격으로 looks like a seashell. 자, look은 뭐뭐처럼 보이다이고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감각동사이죠. 그런데 어, 명사가 나오게 되면은 전치사 like를 써서 뭐뭐처럼 보이다가 되죠. 자, seashell 이러면 이제 조갑이 조개 껍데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조개, 조개 껍데기처럼 보인다. 즉 looks like a seashell, 조개 껍데기처럼 보이는 작은 케이크이다. 그렇게 되죠. 어, 마들렌은 조개 껍데기처럼 보이는 작은 케이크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people in France enjoy madeleines as an afternoon snack. 자, 어, people, 사람들이 주어, 동사는 enjoy가 돼요. 사이에 있는 in France가 people에 해당하죠. 그래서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 자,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은 어, 즐긴다. madeleines 목적어, 마들렌을 즐긴다. 자, as가 쓰이고 있는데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 as는 뭐뭐로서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fternoon snack. 자, 스낵은 우리 간식이라는 뜻이라서 어, afternoon snack 그러면 오후 간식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오후 간식으로서 마들렌을 즐긴다. 이렇게 되죠. My grandmother always makes madeleines for me when I visit her. 그래서 할머니는 항상 만듭니다. 마들렌을 나에게. 자, 이거 어떤 거예요? 우리 자, 사형식 수여동사를 삼형식으로 바꾼 거죠. 어, 원래 사형식으로 쓸 때는 My grandmother always makes me madeleine. 나에게 마들렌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삼형식으로 바꾸니까 make는 어, 삼형식 바꿀 때 전치사를 to가 아니라 for를 써야 하기 때문에 어, My grandmother always makes madeleines for me. 나의 할머니는 항상 마들렌을 나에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when으로 시작해서 어, 시간을 나타내는 저, 어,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이 되죠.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 이렇게 됩니다. They taste best when they come right out of the uh, right out of the oven. 자, they taste best. 그들은 최상의 맛이 난다. 가장 좋게 맛이 난다. 가장 맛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부사 지금 여기에 best는 good이 아니라 better의 최상급이에요. 아, 저 well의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게 맛이 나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긴 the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when 이러이러할 때, 자, they come right out of the oven. 자, 우리 out of는 뭐뭐로부터이고 come out of는 뭐뭐로부터 나오다인데 right이 들어가서 바로 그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come right out of 이러면은 막 나오다. 이때 시간 when과 같이 써서 바로 나오다, 막 나오다는 뜻이 되고 그래서 그것들, they가 나타내는 건 마들린이죠. 그것들이 오븐으로부터 막 나올 때, 그것들이 오븐으로부터 막 나올 때 어, 그것들은 가장 맛이 좋다. 어, 좋은 맛이 나다, 즉 가장 맛이 좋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 then the kitchen is filled with a sweet smell. 아, 아까 혹시나 여러분들 어, 아 선생님 그러면은 best 대신에 저기에 well을 쓰면 될까요? 그거 아닙니다. 어, 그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는 반드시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저때 원래 원급에서는 good이 나왔고 이거는 최상급, 그것의 최상급이 맞는데 의미상 그렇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뭐뭐 가장 좋다 명사를 꾸밀 때 형용사니까 명사를 꾸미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the best 최상급일 때 the가 붙는데 이 경우는 물론 문법이기 때문에 어, good의 최상급 맞습니다. taste good이 어, taste best가 된 게 맞아요. 하지만 이거는 어떤 특정 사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뒤에 명사가 와서 그것을 꾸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접, 그 저기 정관사 the를 쓰지 않는다. 그래서 의미상 우리나라 말에서도 잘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좋게 맛이 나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어, 그렇게 설명한 겁니다. 다만 문법적으로 어디까지나 저 best는 good의 최상급이 맞습니다. 자, 어, 혹시 헷갈릴까봐 미리 얘기를 해두고요. 어, 어쨌든 저때 이 문장에서는 the가 쓰이지 않는다는 점을 본문 잘 이렇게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 다음 문장 Then the kitchen is filled with a sweet smell. 자, 이건 숙어 외워야 되죠. 우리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우다. 그게 수동태가 되면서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부엌은 어, sweet smell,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찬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부엌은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찬다. I especially, I especially like eating her orange madeleines with a cup of tea. 자, 나는 특히 좋아해요. 나는 특히 좋아하는데 어, 뭘 좋아해요? like의 목적어가 자, 동명사인 eating입니다. 마들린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먹는 것을 좋아해요. 그 eating의 목적어가 마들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녀의 오렌지 마들렌을 with 동반이죠. A cup of tea. 한 잔의 차와 함께 먹는 것을 좋아하다. 이렇게 됩니다. 나는 그녀의 오렌지 마들렌을 한 잔의 차와 함께 먹는 것을 특히 좋아해.
Every time I see or uh, smell madeleines. 아까 설명했죠? 문장 앞에 every time은 whenever와 똑같다. 뭐뭐 할 때마다. 즉 내가 마들렌을 보거나 냄새 맡을 때마다 I think of my grandmother. 나는 내 할머니를 생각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